자, 안녕하십니까. 예, 산인의 추억입니다. 예, 걷기 좋은 길, 예, 지금 작은오봉산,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양산 물금 뒷산 작은오봉산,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아, 근데 여기는 좀 너무 너무 가파릅니다. 예, 아유, 여기 올라오는데, 예, 적어도 세 번, 네 번은 쉬어야 됩니다. 아이고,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이거는 올라오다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예, 의자가 있거든요. 거기 쉬면서 올라와야 됩니다. 아이고, 여기는 거리는 짧은데 완전히 깔딱고 깔딱고개. 아이고, 올라오면서 힘이 다 빠졌습니다. 아이고, 여기 너무 너무 힘듭니다. 힘들어. 아이고, 산은 짜만한데, 아이고, 너무 힘듭니다. 아, 저게 팔각정이 보입니다. 팔각정. 아이고, 이제 다 왔어. 이제 다 왔습니다. 아유, 두 번 오락하면 이제 안 올랍니다. 아이고, 너무 까파라요. 아유. 아이고, 차라리 금정산 가지 여기 안 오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까팔라서 안 되겠습니다. 이거. 아휴, 뭐 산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되게 까파릅니다. 이제 정상 왔습니다. 예, 뭐 팔각정이 있고, 뭐 그네도 있고, 뭐 경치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아따, 아, 경치는 잘 보이네. 아이고, 이제 좀 속이 시원하다. 아이고, 정상 다 왔습니다. 아따, 이거 뭐 물금 시내가 다 보입니다. 뭐 낙동강도 보이고. 아, 경치는 끝내주네. 아, 산이 왜 까파른지 이제 알겠습니다. 아, 다 되게 까파른데 올라오니까 좋네. 여기는 초보가 올라오기는 좀 힘들거든요. 올라오다가 한 세 번, 네 번은 쉬어야 됩니다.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그냥 왔다가는 완전 퍼집니다. 퍼져. 되게 까파릅니다, 여기는. 아유, 씨. 아, 그 여기 뭐 테크도 있고, 아, 여기 뭐 비박하기 좋겠네요, 여기. 텐트족들 와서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여기는. 와, 이거 안내판도 있습니다, 안내판. 와, 여기 되게 넓습니다, 이거. 지기입니다, 지기. 완전히. 테크를 완전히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와, 완전 지기입니다, 지기.
예, 팔각정 정자. 자, 여기 뭐 작은오봉산 안내판. 자, 보십시오. 작은오봉산 안내판이십니다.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저기는 오봉산. 오봉산. 그 다음에 저기는 토곡산인가? 그렇고, 예, 신어산. 그 다음에 신어산하고, 그 다음에 백두산. 김해 백두산, 승학산, 또 백양산, 여기는 금정산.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쪽에 삼각산도 보여요. 삼각산. 삼각산. 여기는 다름산. 다름산이고, 저 구름에 가린 거는 청송산입니다. 청송산. 자, 양산 시내 다 보이고, 청송산입니다. 청송산. 자, 그리고 여기는 선암산 매봉. 양산 선암산 매봉. 저 뒤에는 능결산입니다. 능결산. 오늘은 영남 알프스 저 영취산은 구름에 가리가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양산 시내. 자, 공설 운동장도 보이고, 저쪽에 사송 아파트도 보입니다. 사송 아파트. 아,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오늘. 바람도 시원하고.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테크 너무 잘 만들어놨습니다, 진짜. 아주 멋지게 만들어놨습니다. 예. 아. 이게
우리 아들 그렇게 했다며 엄마 내가 돈 있는 거 이거 다 준다면서 이랬다.
비박하기에 딱 좋습니다.
우리 아들은 내가 안 그래도 그 이야기 했잖아. 아니 아들도 받지 안 받나?
안녕하세요. 자, 작은오봉산 정상.
그거 내가
여기 정상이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운동시설 있고, 여기 사람들이 운동 많이 합니다. 예. 와, 예, 올라오는데 1시간 걸렸네요. 아, 예. 뭐 초보자는 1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타는 사람들은 30분이면 올라오는데, 뭐 초보자는 1시간 넘는 잡고 1시간. 중간중간에 한 3번, 4번 쉬면 됩니다. 막 뛰어 올라오면 30분 올라오는데, 중간중간에 한번 쉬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진짜 산불 감시초소 가는 방향입니다.
일반 산꾼들은 안 가는데 그냥 마을 시민들이 가는, 예, 산불 감시초소. 여기 가면 토곡산 방향이 다 보입니다. 자, 오늘 산불 감시초소 아시 계시나 모르겠다. 자, 여기는 작은오봉산, 작은 오봉산입니다. 아, 이제 억새가 보입니다. 억새가 조금 조금씩 보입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억새, 억새. 예, 갈대가 아닙니다. 갈대가 아니고 억새. 여기 지금 나비, 나비야, 나비야. <laughs> 예, 나비도 보이고, 예, 억새도 보입니다. 예, 예, 산불 감시초소 오늘 근무하시고 계신가? 여름이라서 없을 건데, 여기는 해발 450, 예, 여기는 해발 450입니다. 저 뒤에 토곡산, 토곡산. 오늘 안 계시네요. 자, 저기 토곡산, 토곡산. 또 저쪽에는 죽전산. 저거는 죽전산이고, 요거는 토곡산. 저저는 무척산. 예, 무척산 보입니다. 아, 자, 산불 감시초소. 예. 그리고 다시, 예, 한 바퀴씩, 예, 아주 멋집니다. 자, 아주 멋집니다. 자, 자, 여기는 작은오봉산 정상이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산인의 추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